안녕하세요, 무스타디오입니다. 오늘은 툼레이더 리부트 삼 탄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의 glitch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섀도우툼은 크게 벽뚫기와 공중부양 이 두 가지 glitch로 거의 모든 구간을 스킵하는데요. 일단 벽뚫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벽을 등지고 조준하는 게 기본인데요. 섀도우툼의 경우에는 구간별로 베리에이션이 엄청 많습니다. 일단 첫 챕터부터 벽을 뚫는데요. 이렇게 나무를 등지고 조준만 해도 나무에 떠밀려서 벽 안으로 들어가지면서 이렇게 벽 뚫기가 됩니다. 그 뒤에 산을 타고 지나가면 되고요. 그 다음 구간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조준을 맞춰서 하고 무기를 바꾸면서 어깨 위치를 반대로 바꿔주면 이렇게 등 뒤에 벽을 타고 천장을 뚫습니다. 이러면 일부 퍼즐과 조금 느린 수영 구간을 스킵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구간에서는 어깨 위치를 바꾸고 조준을 한 다음에 조준을 풀었다 다시 해주면 이렇게 천장을 뚫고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튜토리얼도 안 보고 적도 리스폰이 안 돼서 편하게 지나갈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어느 유적에 가는 길인데요. 어, 가는 길에 이런 특이한 지형이 있는데 여기서 조준을 하고 시야를 좀만 돌려주면 이렇게 올라가지거든요. 원래 이 사이에 안 보이는 벽이 있는데 그거를 뚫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 원래 이곳에 마지막 구간을 바로 갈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 잠깐 안쪽으로 갔다가 다시 나가면 퀘스트가 갱신되면서 엔피씨 위치도 그 다음 이벤트로 넘어가고 이렇게 다음 이벤트로 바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포르베니르 유전이라는 곳의 마지막 구간인데요. 어, 여긴 그냥 구르기와 점프로 하면 이렇게 뚫립니다. 정말 대충 해도 뚫려요. 그래서 원래라면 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우회해서 하나도 만나지 않고 지나갈 수가 있어요. 이 구간 마지막엔 헬기 보스전이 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벽을 뚫은 상태로 여기까지 오면 어, 전투 전에 미리 드럼통을 터뜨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헬기에 미리 데미지를 줄 수 있어서 이렇게 터트린 다음 보스전에 들어가고 하나 더 터트리면 전투가 바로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 벽 뚫는 것부터 해서 여기까지 실수 없이 와야지 할 수 있는 glitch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섀도우툼 speedrun에서 사용하는 벽 뚫기 glitch였습니다. 정말 많죠. 자, 다음은 공중부양입니다. 어, 공중부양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벽으로 뛴 다음 벽 반대 방향으로 입력만 해주면 이렇게 걸리는데 이 상태에서 오른쪽 누르고 왼쪽이 방향을 눌러주면 이렇게 산을 탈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왼쪽 위, 오른쪽 위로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 glitch는 굴곡진 산이 있어야 가능하고 모든 벽에서 걸리진 않아서 생각보다 유용하진 않습니다.
문제는 이 두 번째 공중부양 때문에 어, 게임이 아주 초전박살이 났었는데요. 이런 낭떠러지에서 캐릭터를 옆을 보게 위치를 잡은 후에 점프 뛰고 일정 타이밍에 곡괭이를 던지면 이렇게 오른손에 곡괭이를 들게 되는데, 이러면 공중부양이 되는 상태가 됩니다. 들고 있다고 무조건 걸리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들고 있어야 돼서 낭떠러지로 달려서 확인해 보면 됩니다. 어, 걸렸네요. 공중부양 상태에서 이동할 땐 어, 구르거나 달려야 높이가 유지가 됩니다. 걸으면 바로 떨어지고요. 어, 점프 뛰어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형 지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단점은 시야를 안 움직이면 계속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 흔들어줘야 합니다. 약간 멀미가 날 수도 있어요. 쉐어툼의 공중부양은 공중부양이 있는 게임 중에서도 성능이 굉장히 좋아서 거의 낭떠러지만 있으면 사용하는 수준으로 speedrun이 어, 진행이 됩니다. 그러나 이 glitch는 현재 패치가 되어 사용을 못합니다. 어, 정말 웬일인지 이 회사가 고칠 능력이 있다는 점에서 많이 놀랐는데요. 그래서 저희 speedrunner들은 구버전으로 speedrun을 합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 공중부양 glitch를 사용하지만 어, 대표적인 구간 하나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마지막 던전 입구인데요. 공중부양 하나로 이 던전을 전부 스킵할 겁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낭떠러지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 공중부양을 걸고요. 어, 오른손에 곡괭이가 들린 걸 보이면 바로 낭떠러지 방향으로 뛰어서 저 멀리 보이는 절벽까지 뛰어갑니다. 절벽에서 무기 스왑으로 등반해 주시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어, 이 높이에서 달려줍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제단 건물이 있죠. 저기가 마지막 구간인데 바로 저기로 갈 거예요. 아직 높이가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높이 조절을 해줍니다. 여기서 높이 조절을 해서 가장 높은 곳에서 달려줍니다. 그러면 바로 제단 위까지 올 수가 있고, 석상 세 개를 부셔주면 바로 최종 보스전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앞 구간은 전부 스킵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최종 보스를 잡고 엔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죠? 어렵지 않죠. 이 glitch 말고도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 공중부양을 사용하는데 나머지는 제 기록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후속작이 나오면 아무리 같은 엔진을 쓰더라도 어, 기존 glitch는 막히고 새로운 게 생기거나 뭐 그러는 게 정상인데, 어떻게 된 게임이 일 탄부터 삼 탄까지 어, glitch가 비슷하고 같은 원리로 작동하는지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자, 툼레이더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영상은 다른 게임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